와, 이렇게 더러운 데서 살고 있던 거야? 자, 오늘은 가격은 그대로인데 무자비한 업그레이드로 돌아온 아이닉 i50 itower 무선 청소기를 가져왔습니다. 바닥에 먼지가 한 톨 한 톨 다 보여 청소가 쉬워지는 LED 그린라이트, 자동 먼지 비움, 프리미엄 제품들에만 쓰이는 삼천 밀리암페어급의 대용량 배터리까지 탑재가 되었습니다. 이 청소기의 주특기는 대기업 청소기의 비싼 기능들을 가성비 있게 때려박아놨다는 점인데요. 보통 이런 경우에는 가격이 상당히 비싸지는데 전작 대비 일 원도 오르지 않은 이십구만 구천 원에 출시를 해서 한 번 더 소개를 준비했습니다. 이번엔 특히 놀라웠던 기능도 한 가지 있었는데 실제 사용 경험은 어땠을지, 달라진 점은 무엇인지 자세히 만나보시죠. 첫 번째로 이야기할 건 확 바뀐 자동먼지 비움입니다. 지금이야 경쟁 제품들이 하나둘 등장했지만 기존 모델인 아이 삼십이 출시했을 때만 해도 아, 이 가격대에 자동먼지 비움 이게 있다는 것만으로 해도 가성비가 상당히 좋다는 평가가 있었는데요. 하지만 기존 모델은 초기 모델인 만큼 한두 가지 아쉬운 점도 같이 가지고 있었습니다. 첫 번째로는 먼지 비움을 하고 나면 이 뚜껑은 셀프로 닫아줘야 했다는 점인데요. 근데 이번 아이오십은 먼지를 비우고 나면 이런 식으로 뚜껑을 스르륵 자동으로 닫아줍니다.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이실 텐데 이게 쭉 밀어주면서 뚜껑을 닫아주는 형태이거든요. 이게 아주 작은 디테일이지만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해졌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부분, 요쪽에 걸려서 잘 안 빠지는 먼지나 머리카락이 있거든요. 오래 사용하다 보면 무조건 여기에는 뭔가 낑길 수밖에 없어서 기존에는 손으로 한 번씩 제거를 해줬어야 했는데 이번엔 이렇게 레버가 생기면서 이물질에 직접 손을 대지 않고도 다 아래로 밀어낼 수가 있습니다. 개발자분이 아마도 귀찮은 거를 정말 싫어하는 분인 것 같아요. 이런 딸깍딸깍 레버도 넣어주고. 그리고 추가로 자동먼지 비움 스테이션에서 한 가지 더 바뀐 부분은요, 거치를 하면 자동먼지 비움이 바로 시작된다는 건데요. 기존에는 버튼을 한번 눌러줘야 먼지 비움을 시작했지만 이제는 청소가 끝난 후 요거를 딱 올려주기만 하면은 충전과 동시에 자동먼지 비움이 시작됩니다. 근데 만약에 나는 매번 자동으로 비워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버튼을 오 초간 눌러서 다시 수동 모드로 바꿀 수 있는 선택지까지 만들어 놨더라고요. 참 섬세한 것 같아요. 자, 이어서 두 번째는 새롭게 탑재된 LED 그린라이트입니다. 비교적 깨끗해 보이는 바닥인데 이 LED 그린라이트를 켜면 와, 이렇게 먼지가 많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이 사실은 D사 청소기에 탑재되면서 유명해진 그런 기능인데 와, 이 기능이 있으니까 내가 청소기를 안 돌린 공간이 어디에 있는지 확실히 알 수가 있어서 더 꼼꼼하게 청소도 할 수 있고, 이 눈으로 먼지가 사라지는 게 아주 명확히 보이니까 청소를 하는 재미까지 있더라고요. 보통 청소기를 돌릴 때 눈대중으로 내가 어디까지 청소를 했나 이렇게 감각적으로 하잖아요.
근데 이 LED 라이트를 딱 켜면은 내가 지나갔던 자리가 어디 있는지 확실히 티가 나니까 이런 모서리나 책상 밑도 아주 꼼꼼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청소가 진짜 진짜 재밌어져요. 약간 게임 같달까? 한번 써보시면은 이제 이 그린라이트가 없는 청소기로는 절대 못 돌아갑니다. 참고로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끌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계속 켜고 씁니다. 자, 세 번째로 청소기 성능도 살펴봐야겠죠? 바로 보여드리면, 자, 머리카락 테스트, 먼지 테스트, 굵은 입자 테스트. 아, 보시는 것처럼 충분히 다 잘 흡입이 됩니다. 제가 자주 말씀드렸지만 요즘 무선 청소기들의 흡입력은 상향 평준화가 많이 돼서 일상적인 생활에서 사용하기에는 요즘 대다수 청소기가 다 괜찮아요. 이 제품도 이 테스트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흡입력은 충분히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스펙에서도 상당히 많은 부분이 업그레이드 되었고요. 하지만 이번 아이오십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구조가 달라졌다는 점인데요. LED 라이트를 옆쪽으로 옮기면서 청소기의 헤드 부분을 더욱더 슬림하게 만들어서 벽면에 딱 붙은 먼지도 기존보다 훨씬 밀착해서 흡입이 더 잘 되게 바뀌었습니다. 아주 좋아요. 그 다음은 배터리 성능에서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죠. 삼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탑재되었습니다. 요거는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삼십만 원, 오십만 원 요 가격대에 있는 무선 청소기 중에서는 가장 큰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된 거고요. 실제로 테스트도 한번 해봤는데 에코 모드로는 약 육십 분, 파워 모드로는 약 이십 분 정도 사용이 가능했습니다. 참고로 배터리는 수명이 있기 때문에 쓰면 쓸수록 성능이 더 감소하는데 기본 용량이 크다는 점과 탈부착이 가능해 교체가 가능하다는 점까지 더 경제적으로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청소 키트들도 한번 살펴보면요. 기본 구성에 틈새 브러시, 콤비 브러시, UV 살균 침구 브러쉬가 있고요. 이 침대 브러쉬는 매트리스나 이불 먼지 제거할 때 좋습니다. 저희도 이걸 소파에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여기를 퉁퉁퉁퉁 치면서 먼지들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런 작은 입자의 먼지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죠. 그리고 기본 구성은 아니지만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스팀 물걸레 키트, 아, 요게 진짜 대박입니다. 아, 솔직히 저는 좀 의심을 했거든요. 스팀 전용 청소기도 있는 마당에 아, 요렇게 교체형 스팀 청소기, 아, 이건 성능이 구릴 거다, 스팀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거다, 아, 요렇게 의심을 했는데 근데 이 정도의 스팀 양을 보여줍니다. 아, 이 장착만 하면은 뭐 바로 사용할 수 있고요. 뜨거운 스팀이 나오다 보니 이걸로 바닥을 닦으면 정말 뽀독뽀독하게 잘 닦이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이런 오염 자국들까지도 지워집니다. 아, 개인적으로는 진짜 기대를 안 했던 게 이 스팀 키트인데 아, 반전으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참고로 이렇게 모드를 바꾸면 먼지 흡입과 스팀을 동시에 할 수도 있는데 아, 이때는 흡입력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소개 못 드렸던 작은 장점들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들 빠르게 설명드리면요. 첫 번째로 큼직한 디스플레이가 있어 청소기의 상태를 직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스팀을 장착하면 스팀 모드가 뜨고 청소기에 이물질이 꼈다, 이물질이 꼈다고 알려줍니다. 이 디스플레이를 통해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진정한 all white 디자인이 되었습니다. 아, 기존에는 이 스틱봉 부분이 실버였는데 이번엔 이 스틱봉까지 화이트로 완전한 화이트 가전이 되었습니다. 자, 이어서 세 번째, 든든한 추가 구성품. 보통 삼 개월 이상 쓰는 이 더스트 백이 네 개나 기본 구성에 포함되어 있고요. 엘 칠십삼 헤파 필터도 한 개가 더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어서 네 번째, 정전기 방지 패드. 이 정전기 심하게 오르시는 분들은 청소기 같은 거 잡을 때 살짝 무섭거든요. 근데 여기에 정전기 방지 패드가 딱 달려 있습니다. 아, 이런 것도 참 디테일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아이닉 i50 itower 무선 청소기 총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. LED 그린라이트, 자동 먼지 비움 클린 스테이션, 슬림해진 헤드브러시, 그 외 수많은 디테일들까지 참 많은 부분들이 좋아져서 더 만족스러워진 청소기였는데요. 근데 가장 놀라운 점은 기존에 구매하셨던 분들이 속상할 것 같은 수준의 엄청난 업그레이드를 해놓고도 가격이 전작이랑 동일하다는 점입니다. 이십구만 구천 원. 아, 그리고 뭐 네이버페이 뭐 이런 거 매기면 조금 더 싸지거든요. 아, 저는 솔직히 진짜 이 가격대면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느낀 유일한 단점이라고 하면은 조금 무겁다는 점인데 그 부분을 충분히 용서할 수 있는 수준의 가격과 퀄리티를 가진 무선 청소기입니다. 실제로 이전 모델부터 저는 지금까지 요거 사무실에서 아주 잘 쓰고 있고요. 아, 요 청소기를 바꾸고 싶은 분들이라면 자동 먼지 비움 스테이션과 그린 LED 라이트가 있지만 가격까지 착한 이 무선 청소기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요. 이번 영상에 댓글만 남겨주시면 i50 itower 무선 청소기 아이닉 브랜드에서 구독자분들께 한 대를 선물해 드린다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또 제가 개인 사비로 한 대를 더해서 총 두 대를 선물해 드릴 예정이거든요. 아무 댓글이나 남기셔도 참여가 되니 가볍게 이 이벤트도 한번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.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으니까요. 아, 그리고 아이닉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할인 이벤트도 준비해 주셨는데요. 오늘부터 한정 기간 동안 엄청난 할인율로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하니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들어가셔서 가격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멤버십 가입해주신 아미니님, 도눅님, 빈집 루드님, 이동건님, 지디온 와이에스님 더더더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